네, 오늘 다윗 왕 때문에 하는 제목 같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령님 함께 하셔서 은혜가 충만하기를 부탁합니다. 네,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이제 이 이스라엘의 나라가 둘로 이제 갈라져 있죠. 그래서 북쪽 북이스라엘, 또 남유다, 남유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제 북이스라엘의 역사하고 또 남유다의 역사가 서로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근데 오늘은 남유다 왕 그 여호람에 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기 말씀에 보면 여호람이 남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왕이 될 때의 나이가 31세야. 근데 8년 동안 이제 왕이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죽게 되죠. 근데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이 8년 동안 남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이 8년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다. 그렇게 역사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깐 동안은 우리가 선하게 살기가 쉬워요. 그러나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선하게 사는 건 쉽지 않아요. 근데 8년이면 아주 짧은 시간인데 이 8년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선한 왕이 되기 위해서, 좋은 왕이 되기 위해서 힘쓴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악했다. 근데 그 악한 것을 설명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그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같이 악하게 다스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합 왕은 유명한 왕이에요. 근데 좋게 유명한 게 아니라 나쁘게 유명해요. 아주 악한 왕으로 유명해요. 이름에 부부하요. 그 아내가 누굽니까? 아내가 이세벨. 그러니까 이 부부가 악한 왕으로 이스라엘의 그 선지자들을 많이 죽이고 또 이 왕 3년 6개월 동안 비가 멈추고 아주 하나님의 결국에는 벌을 받는 그런 왕이에요.
근데 이 남유다의 여호람이 왕이 된 후에 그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을 그대로 본받아서 악한 나라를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악한 왕, 악한 일이 뭐겠습니까? 우리 악한 게 우리가 구약 성경에 보면 그 왕들에 대해서 말할 때에 악한 왕이라는 뜻이 뭐겠어요? 우리가 이 악하단 말은 지금 신약 시대의 지금의 악한 거하고는 뜻이 달라요. 우리가 구약 시대에서 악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우상을 섬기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미워하시고 제일 싫어하시는 게 뭐예요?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을 섬기고 다른 신에게 경배하고 다른 신의 모양을 만들고 거기서 섬기는 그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제일 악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람 왕이 그 아합 왕, 악한 아합 왕의 딸과 결혼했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결혼부터 잘못돼요. 결혼부터 잘못되고 그 우상을 섬기는 여자를 왕 미루다가 데리고 와서 결혼해가지고 그 여자의 함으로 말미암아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우상을 가지고 와가지고 그 우상을 섬기는 죄. 그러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그런 악한 왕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여호람이 악한 왕으로 8년 동안 나라를 악하게 다스린 거예요. 그러니까 8년 동안 죄가 더 더 쌓인 거죠. 그래서 우상을 섬기는 죄가 쌓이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악한 나라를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진노하시고.
그런데 이 악하게 된 원인이 뭐냐? 성경은 두 번째 말하기를 결혼을 잘못했기 때문이다. 아합, 그 악한 왕, 우상을 섬기기로 한 그런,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아합 왕의 딸과 결혼해가지고 삶으로 말미암아 그 여자의 영향을 많이 받아. 그래서 왕만이 아니라 그 남유다의 백성들도 같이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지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은 굉장히 중요해요. 결혼을 잘못하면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은 신명기 7장 3절에 보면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꼭 지켜야 할 게 뭐냐면은 그 가나안 땅에 사는 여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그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 이방의 남자들과 결혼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만 같이 결혼해야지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는 것을 하나님이 금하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서로 문화의 섞임으로 말미암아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만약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할 때 그러면 지금 이 세계가 완전히 이제는 그 지구 총과 똑같기 때문에 서로 이제 그가 많은데, 그래서 한국 사람, 미국 사람, 다른 나라 사람들 서로 결혼하는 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결혼하는 게 죄냐? 결혼하지 말냐? 그렇게 묻지 뭐야. 그러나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 법을 만든 그 정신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방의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는 뜻은 이방 신이나 우상을 섬기지 말라. 그 이방의 문화에 빠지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요즘 이제 우리 농아들도 또 시골에 우리 젊은 사람들도 보면 그 필리핀이나 베트남이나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 사람하고 결혼 많이 지요. 그 결혼하는 게 나쁜 게 아니고 그 뜻을, 숨겨진 뜻은 뭐냐면은 종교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신을 섬긴다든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 그것을.
그리고 그 말은 뭐야? 한국 사람이 서로 한국 남자와 한국 여자가 결혼하면 괜찮냐? 그것도 틀린 거예요. 그 뜻은 뭐예요? 한국 남자하고 한국 여자하고 결혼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서로 결혼하라. 네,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지 않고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흔들리고 신앙생활을 잘못하면 그게. 그래서 바울 사도도 말하기를 뭐냐면은 믿음이 없는 사람과 멍에를 함께하지 말라. 그게 말. 그 뜻은 뭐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 우리 여자들이 처녀 때, 젊을 때, 처녀 때에는 믿음 생활을 잘하다가 어떻게 결혼할 때 믿음이 없는 남자와 결혼해서 믿음이 흔들리고 결국에는 교회도 오지 못하는, 믿음을 포기하는 그런 여자가 있어요. 그런 거 하지 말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포기하는, 믿음을 버리는 그런 남자 또 청년 또 처녀들 되지 말라. 그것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즘에 특별히 우리가 조심할 건 뭐냐면 문화, 무슬림 사람들과의 결혼이 그게 이제 문제가 앞으로 커요. 그리고 무슬림 사람들은 결혼해갖고 아이를 많이 낳고 또 이 사람들 아주 엄격해요. 법이 아주 굉장히 엄격해요. 그래서 결혼한 후에는 이 여자 그 학대, 뭐 하고 뭐 학대 소리야, 학대가 심해. 그리고 결혼한 후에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그 무슬림 사람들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무슬림 종교가 확 커서 지금 한국에 처음에는 숫자가 적었어요. 근데 무슬림 여자들과 결혼하고 무슬림 남자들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그 무슬림 종교가 퍼지고 있어요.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굉장한 위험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또 우상을 섬기는 그런 결혼은 하지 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이 여호람이 그 아합 왕의 딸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8년 동안 악한 왕이 되고 하나님 앞에 큰 죄에 빠지는 그런 실패한 결혼이 돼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결혼할 때, 우리 청년들이 결혼할 때에 무엇보다 믿음이 좋은 남자, 믿음이 좋은 여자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아. 신앙에 갈등이 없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은 쉬운 게 아니에요. 내가 결혼한 후에 그 사람 예수님께 만들면 되지. 그거는 맞고 그건 교만한 거야. 왜? 믿게 만드는 건 내 마음대로 안 돼. 내 마음대로 되면 좋지. 그러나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돼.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믿음이 생기지 않아. 그게 억지로 된다. 그래서 서로 믿음이 좋은 남자와 믿음이 좋은 여자가 결혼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나 또 우리 청년들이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시고 또 준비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세 번째는 이 다윗 왕 때문에 은혜를 입게 되었다. 이 성경에 보면 여호람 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어요. 결혼을 잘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해서 멸망시켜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다윗은 뭐냐면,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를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음이라. 그러니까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죠. 그런데 다윗 왕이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명해가지고 다윗 왕에게 전했어요. 앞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맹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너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앞으로 너와 네 자손이 계속 된다. 왕의 권, 왕, 내 자손이 계속 왕이 되게 해준대. 그래서 그 뜻은 뭐예요? 그 마지막 왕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에요. 유다 지파의 다윗의 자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왕을 바꾸잖아요. 전에는 왕이 누구였습니까? 누구요? 사울 왕이요. 사울 왕은 그 지파 이름이 뭐예요? 지파 이름이 뭐예요? 베냐민 지파. 근데 사울 왕 한 번 왕 끝나고 어떻게 해? 넘어가죠. 누구한테 넘어가? 다 다윗. 하나님이 왕을 뺏어가지고 왕에 뺏어가지고 다윗에게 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여기서 약속은 뭐냐면 이제 내가 사울처럼 다윗에게서 왕권을 뺏어서 다른 사람을 주지 않는다. 내가 잘못해도 좀 실수가 있더라도 내 자손이 계속 왕이 되도록 은혜를 주시겠다. 그래서 지금 여호람 왕의 잘못했고 실수했고 실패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왕권을 뺏지 않아. 하나님이 남유다가 망하게 하지 않아. 누구 때문에? 다윗 왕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하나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킬 때에 불로 심판하실 때에 어떻게 했어요? 누구? 하나님이 다 멸망하는데 거기서 구원했어요. 누구를 구원했습니까? 롯의 가족을 구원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멸망시킬 때에 롯의 그 조카 롯의 가족을 구원했다. 그러니까 롯의 가족이 구원받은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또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을 때 금을 다 모아가지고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게 우리의 신이라고 거기서 할 때 어떻게 해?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하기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한다. 다 죽이겠다. 그리고 모세 너로 말미암아 내가 큰 백성을 만들어서 큰 나라가 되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랬습니까? 아니요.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불쌍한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만약에 저들을 멸망하기를 원하시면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주세요. 나를 생명책에서 지우더라도 저들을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생각을 바꿨다고. 누구 때문에? 모세 때문에 생각을 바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용서해 주셨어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또 성경에 보면 바울 사도 때문에 바울이 성령의 충만을 받고 변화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충성함으로 열심히 섬기에 힘씀으로 말미암아 이 바울을 보고 바울 때문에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중에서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에바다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나 때문에 우리 가족이 구원을 받고, 나 때문에 우리 대구가 복을 받고, 나 때문에 한국이 복을 받고, 나 때문에 이 세계가 복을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부탁합니다. 우리 대구 에바다 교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에바다 교회 때문에 많은 사람이 복받는 그런 기적이 나타나기를 부탁합니다. 나 한 사람이 중요해요. 우리 대구 에바다 농아교회 한 교회가 중요해요. 나 때문에, 우리 가정 때문에, 우리 교회 때문에 하나님의 큰 복을 받는 여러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우리 가족들이 한 달에 2만 원씩 돈을 모아. 그러니까 우리 나하고 우리 큰딸하고 작은 딸하고 사위들하고 다 빼가지고 그러니까 한 달에 한 6만 원씩 되겠죠. 그리고 그것이 오랫동안 이렇게 모아두니까 지금 1,000만 원이 넘었어요. 그래서 가끔 가다 보면 우리 선교사님들이 부탁해요. 지금 선교하는데 어렵고 힘든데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이제 무가 선교회라고 만들었어요. 우리 가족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뜻은 뭐냐면 그 요셉에게 하나님 보고 야곱이 축복할 때에 그 무성한 가지가 담을 넘는다는 말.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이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으로 말미암아 복이 넘쳐서 다른 사람까지 해가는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정해갖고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그게 뭐 갑자기 돈이 생기면 어렵잖아. 그래 돈 이제 해주고 뭐 하는 거 있으니까 돈 필요할 때만 이제 가지고 이렇게 도와주는 거예요. 그 이번에도 필리핀에 거기 문제가 심해. 그러냐면 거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정용수 집사님 아들도 거기 필리핀에 있는데 조심해야 돼. 그리고 기도 많이 도와주고 부탁해요. 왜냐하면 그 지금 그 필리핀은 그 깡패, 대통령이 깡패 똑같아. 어? 그냥 그 만약에 그 나라에서 명하는 건 코로나인데 지금 가만히 있어 했는데 도망, 한국에는 했는데 도망 막 되는 많잖아. 그래갖고 우리가 많잖아요. 거기는 만약에 나가 그러면 빡. 그러니까 대통령이 공적으로 쏘면 그러니까 만약에 누구든지 만약에 명예 걸려하면 그냥 쏴라. 그 지금 그리고 이제 필리핀에는 병을 많이 해갖고 병원 입원해갖고 치료해갖고 7천만 원, 7천만 원 줬어. 한국에는 건강보험이 잘 되고 괜찮지만 거기는 7천만 원. 미국은 하라면 4천만 원이야. 근데 우리 한국 공짜로다가 다 도와줘. 그래서 그 지금 저는 그 선교사님들이 계속 잊지 못하고 이제 자꾸 다 한국으로 돌아와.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막 굶는 사람들이 지금 한국 굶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 먹지 못하고 굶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 선교비 돈 모아가지고 싼 거 사가지고 이제 가서 댕기면서 이렇게 나눠주고 막 그래갖고 카톡으로 왔어요. 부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또 돈 만들어가지고 보내줬어요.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이 좋은 영향을 받고 좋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축복이 넘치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